안녕하십니까. FLB 방송국 아나운서 이종수입니다. 여름비가 그치고 나서 가을이 성큼 우리 곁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. 아침 저녁 일교차가 심하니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추석 명절에 추석 상차림 비용이 대형마트보다 20% 저렴하다고 하니 되도록 전통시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추석 연휴 곳곳 정체로 인해 다소 불편하더라도 즐겁고 행복한 추석 나들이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상 FLB 방송국 아나운서 이종수입니다.